찬송가 442장 저 장미꽃 위에 이슬 442장 찬송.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며 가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역대하 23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85페이지. 역대하 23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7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 여로함의 아들 이사랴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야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
그들이 유다를 두루 다니며 유다 모든 고을에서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족장들을 모아 예루살렘에 이른지라.
온 회중이 여호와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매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이제 너희는 이와 같이 행하라. 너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곧 안식일에 당번인 자들의 3분의 1은 문을 지키고
3분의 1은 왕궁에 있고 3분의 1은 기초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의 전뜰에 있을지라.
제사장들과 수종 드는 레위 사람들은 거룩한즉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려니와 그 외의 다른 사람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 지켜야 할 바를 지킬지니라.
레위 사람들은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다른 사람들이 성전에 들어오거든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 경호할지니라 하니
레위 사람들과 모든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명령한 모든 것을 준행하여 각기 수하에 안식일에 당번인 자와 안식일에 기본인 자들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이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기본인 자들을 보내지 아니함이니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고
또 백성들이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성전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게 하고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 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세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누리소서 하니라.
아달랴가 성전에 뛰며 왕을 찬송하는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회중에게 이르되
봄에 왕이 성전 문 기둥 곁에 섰고 지휘관들과 나팔수들이 왕의 곁에 모셔 서 있으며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불며 노래하는 자들은 주악하며 찬송을 인도하는지라. 이에 아달랴가 그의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을 불러내어 이르되 반역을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이 이 말은 여호와의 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다같이 이에 무리가 그에게 길을 열어주고 그가 왕궁 맞문 어귀에 이를 때에 거기서 죽였더라. 아멘. 본문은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혁명을 일으켜 성전에 숨어있던 요아스를 왕으로 즉위시키는 내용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야다는 5명의 백부장과 모의하여 요아스를 남유다의 왕으로 즉위시키기로 결의합니다. 그리고 백부장들은 남유다 전역을 돌아다니며 혁명 세력들을 규합하여 예루살렘 성전에 모이게 합니다. 대제사장 여호야다는 일반 군사들이 아닌 레위인들을 먼저 무장시켜 성전을 지키게 합니다. 그리고 제사장들과 수종드는 레위인들만 성전에 들어오게 하고 나머지 일반 백성들은 성전뜰에 있게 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보는 가운데 요아스에게 면류관을 씌우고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붓고 나서 왕의 만세를 부르게 됩니다. 아달랴가 성전에 가서 이러한 상황을 목격하고 반역이라 외쳤지만 대제사장 여호야다는 백부장을 시켜 아달랴를 성전 밖으로 끌어내 처형시킵니다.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혁명은 단순히 자신들이 원하는 왕을 세워 세력을 얻으려는 세속적 혁명과는 다릅니다. 이스라엘의 왕위는 반드시 다윗의 계통 후손 가운데 나와야 한다는 다윗 언약을 지키기 위한 것이 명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다윗 언약의 기초에서 왕을 즉위시켜야 했기 때문에 왕궁이 아니라 성전에서 요아스를 왕으로 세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아스는 백성들이 세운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운 왕이 되는 것입니다.
요아스가 아하시야 왕의 유일한 혈통이었고 그가 왕위를 물려받아야 하는 명분은 분명합니다. 또한 아달랴는 불법으로 왕권을 찬탈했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도 분명합니다. 따라서 아달랴를 처벌하고 요아스를 왕으로 즉위시키는 것은 전통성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아하시야 왕의 경우 어머니 아달랴로 말미암아 아합의 길로 행하였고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그리에 하나님은 예후를 통하여 아하시야를 벌하셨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아하시야가 그렇게 해를 입은 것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혁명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았다라는 분명한 말씀이 없습니다. 그러나 정황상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혁명이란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혁명의 주체가 성전의 제사장 세력이었다는 것과 명분은 다윗 왕위를 보존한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신앙을 회복하기 위한 것입니다. 단순히 백성들의 지지를 받아 반역에 성공했기 때문에 혁명의 정당성이 인정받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 권위는 물론이고 세속적 권위에 대한 저항과 도전은 합당한 명분이 있어야 됩니다. 종교적 세속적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권세가 하나님을 부정하고 믿지 못하게 한다면, 또한 우상을 숭배하게 한다면 더 이상 하나님이 세운 권세로 인정할 수 없고 저항해야 됩니다. 물론 소극적으로 하나님이 세운 권세로 인정하지 않고 불순종한다는 것과 반대로 적극적으로 그 권세를 무너뜨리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야다에게 적극적으로 아달랴를 처벌하고 요아스를 왕으로 즉위시키는 것에 대한 분명한 명분은 있어야 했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야다는 백성의 지지를 받았다 해서 무조건 지금 왕궁으로 쳐들어가서 아달랴와 그의 추종자들을 처단한 것이 아니라 성전에서 율법의 규정과 안식일 예법을 준수하면서 요아스를 왕으로 즉위시켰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이나 레위인이 아닌 누구도 성전에 들어올 수 없다는 모세의 율법의 규정을 따라 아달랴가 성전에 들어왔을 때 그를 성전 밖으로 끌어내어 처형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율법에 충실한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헌신 덕분에 꺼져가던 남유다의 다윗 왕조는 유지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다윗 언약을 기억하셨기 때문에 또 허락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혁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의 왕위를 지켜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 해서 인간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냥 손 놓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적극적으로 헌신하는 자들의 수고 덕분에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되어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고 충성되고 헌신된 종들의 수고와 노력 덕분에 성취된다는 것을 믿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사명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충성된 헌신하는 자들의 수고와 노력 덕분에 이루어지는 것인 줄 알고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이 베풀어 주신 복을 성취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나라 대한민국과 함께 하셔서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심으로 올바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가 주님의 교회로 세워짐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